안녕하세요. 가성비 좋은 차만 소개하고 있는 국산차 1년 보증업체 굿모닝총각들입니다. 자, 예산은 많이 없고 그리고 예산도 많이 쓰고 싶지 않고 그런데 좋은 차는 사고 싶어요. 자, 예산은 많이 없고 좋은 차는 많이 사고 싶고 그러면 이 영상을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그런 차, 지금부터 제가 예산은 아끼면서 좋은 차를 살 수 있는 차량 총 15대 정도 이번 시간에 같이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아마 끝까지 보시면은 정말 많은 차량 구경하실 수 있고 또 가격대가 요즘 너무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지금 찾으시는 분들이 이 차가 굉장히 많죠. 계속해서 제가 좋은 차만 골라드릴게요. 준준형 차량, 연비 좋은 차량, 그런 차 700만 원대 차량도 한번 준비해봤고 또 현대 LF 소나타 중형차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폭스바겐의 제타 차량도 있고 여러 정말 많은 브랜드가 있습니다. 투싼 차량도 제가 준비해봤고 또 그랜저 HG 차량 생각보다 연식이 좋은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가격은 또 저렴하고 그런 차를 제가 한번 이번 시간에 연비 좋은 준준형차 한 700만 원대 그리고 또 연비가 너무 끝내주는 폭스바겐 차량도 준비를 해봤습니다. 수입차도 또 한국의 또 대표 SUV 차량도 투싼 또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가격대가 저렴하기 때문에 같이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 하나로 정말 많이 예산 들이지 말고 돈 많이 쓰지 말고 정말 최대한 절약하면서 중고차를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혹시라도 마음에 드시는 차량이 있다면 차량 번호 앞자리 꼭 4자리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화 주시면 저희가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괜찮은 차량들은 정말 매물이 빨리 팔리기 때문에 5일, 10일 안에, 일주일 안에 금방 판매가 되기 때문에 영상 꼼꼼히 보시고 연락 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할 것 같습니다. 빠르게 상담 도와드릴게요. 첫 번째 차량 먼저 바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총 15대입니다. 첫 번째 모델은 아우디 먼저 한번 가볼게요. 자, 아우디 A6 차량이기 때문에 일단은 고급차죠. 신차값도 거의 7천이 넘기 때문에. 자, 이 차량 어떨까요? 근데 가격이 완전 똥값입니다. 왜 이렇게 가격이 저렴할까요? 색상은 실버 색상이고 14년식입니다. 12만 9천 킬로. 그리고 소유자 변경이 없었던 1인 신조 모델이기 때문에 훨씬 더 메리트가 있게 좀 다가옵니다. 시트는 이렇게 생겼고, 자, 보시면 성능점검 기록부를 보시면 경유 차량이고 매연은 딱 10%입니다. 매연은 10%. 10%까지는 제가 추천드릴게요. 16%까지는 합격입니다. 일단. 자, 렌트는 없습니다. 사고는 없지만 펜다에 단순 수리한 게 있어요. 그리고 미세누유는 다행히도 없습니다. 일단 성능 점검 기록부를 봤을 때는 합격이에요. 그런데 가격은 확실히 너무 저렴해요. 지금.
이렇게 생겼고, 나머지는 이제 썬루프가 있어요, 별도로. 그리고 그냥 오토라이트 기능과 뭐 무적 감지기 기능 당연히 되어 있고, 뭐 주차 보조 시스템, 심지어는 이제 과속 경고 시스템까지 이 안에 차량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하나씩 만져보시면 운전자 지원 시스템이기 때문에 정말 재밌는 거 많이 있어요. 메모리 시트 우드 그레인 멋지게 안쪽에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 화질이고, 그리고 공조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좀 귀엽게 디자인이 좀 다르게 생겼습니다. 자, 이 모델이고 뒤에 시트는 많이 깨끗한 편이죠. 운전석 시트도 괜찮고. 자, 이 모델 한번 추천드릴게요. V6 엔진이기 때문에 엔진 자체의 정숙함은 정말 따라올 수가 없잖아요. 자, 수입차 한번 추천드릴게요. 물론 저희가 꼼꼼하게 다시 한번 공업사에서 다시 한번 소모품 더블 체크 다시 한번 해드릴게요. 혹시 모르니까 수입차는 한번 더 봐야 됩니다. 자, 이어서 다음 차입니다. 자, 투싼을 한번 볼게요. 뉴 투싼 iX. 아무래도 좀 차가 크기 때문에 그나마 좀 차가 넓잖아요. 그래서 패밀리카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 차는. 그리고 디젤이라서 연비 자체는 너무 좋으니까 오래오래 탈 수 있거든요. 770만원, 12만 9천 킬로, 15년식입니다. 화이트 색상이고, 그리고 뭐 그냥 평범합니다. 나머지는 그냥 열선, 그리고 뭐 컵홀더 뭐 그냥 기본적인 옵션만 있어요. 버튼 시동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버튼 시동. 버튼 시동만 있어도 사실 옵션은 많은 거죠. 자, 썬루프가 있습니다. 파노라마 썬루프, 버튼 시동, 매연 6% 렌트 없음. 자, 사고는 있습니다. 여기 때문에 사고로 들어가고, 여기랑 여기는 단순 수리 있어요. 큰 건 아니기 때문에 추천드릴게요. 자, 미세 누유는 없습니다. 저는 이 차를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화이트 색상의 파노라마 선루프? 굉장히 멋있잖아요. 그러면 좀 많은 분들께서 많이 사실 좋아하십니다. 자, 투싼 한 대만 더 볼게요. 똑같은 차량이고 14년식에 12만 킬로 750만 원. 전부 다 신규 매물만 제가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전부 다 12월 달에 들어온 차량만 소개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사고가 여기 하나 있긴 해요. 하지만 큰 사고는 아니고 작은 사고이기 때문에 추천드리고 싶어요. 매연 딱 10%입니다. 렌트 없음, 미세누유 없음. 자, 이 모델도 같이 추천을 드릴게요. 시트는 뭐 굉장히 깨끗한 편이고, 나머지는 그냥 뭐 내비랑 후방 카메라, 뭐 비탈 방지, 핸들 열선 이렇게 기본 옵션만 있어요. 통풍 시트 있습니다. 열선 시트 있고 추천드릴게요. 저는 투싼을 많이 좋아하는 편이라서 추천을 드리고 싶네요. 다음 차입니다. 이번에는 그랜저 차량입니다. 이번에 제가 그랜저 HG 차량을 연식 좋은 차량을 좀 몇 대 준비했기 때문에 같이 한번 쭉 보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연식이 좋은 게 좋겠죠, 아무래도. 자, 이 차 보시면은 5구 안개등이 들어가 있죠.
그리고 그냥 검정색 블랙 바디 차량이고 17년식이에요. 17년식. 연식 자체가 아주 뛰어납니다. 그리고 16만 8천 킬로 그렇게 많이 안 탔어요. 770만 원이기 때문에 저렴한 예산으로 최대한 아끼고 아껴서 이 차를 살 수 있는 거죠. 17년식을. 렌트는 있습니다. 사고는 없어요. 그냥 단순 판금 한 개. 미세누유는 다행히도 없습니다. 괜찮죠? 그리고 실내 시트가 보시는 것처럼 너무 깨끗해요. 그리고 보시면 양방향 통풍과 열선, 전자파킹까지 옵션이 지금 많이 있는 편이에요. 그나마. 타이어는 저희가 교체해드리고 충분히 메리트 있기 때문에 내비는 또 정품입니다. 정품 내비. 그리고 뭐 드라이브 모드 기능, 미끄럼 방지 옵션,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이렇게 들어갑니다. 시트 운전석 시트도 깨끗하고 괜찮지 않나요? 정말? 무조건 저는 이 차를 1순위로 같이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다음 차입니다. SM7 노바입니다. 충분히 메리트 있는 준대형 차량이죠. 아파트 주차장에서 매입했을 당시에 찍었던 사진이고 10만 킬로밖에 안 탔습니다. 16년식이고 어떻게 보면 그랜저 HG 사는 것보다 차라리 삼성 뉴 SM7 사는 게 가성비 면에서는 훨씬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잔고장도 안 나기 때문에 삼성차가. 사고는 없습니다. 판금 두 개만 있고 렌트 없음, 미세누유 없음. 더군다나 이 차 같은 경우는 LPG라서 유지비가 굉장히 좋은 거죠. 뭐 고속주행 시 또 리터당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그런 메리트가 있습니다. 버튼 시동 여기 있죠. 나머지는 내비랑 후방 카메라, 전자파킹 들어가 있고 나머지 뭐 그냥 기본 옵션이죠. 열선 시트, 내비랑 뭐 후방 카메라. 검정, 진한 검정이기 때문에 조금 매력으로 좀 다가옵니다. 이 차도 한번 같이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혹시라도 준대형차, 대형차 구매 원하시는 분은 그랜저하고 뉴 SM7이랑 같이 한번 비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훨씬 더 가성비가 좋을 수도 있어요. 다음 차입니다. 그랜저 HG 또 볼게요. 한번. 자, 익스클루시브 등급이고 18만 킬로 정도, 16년식, 그리고 700만 원대죠. 59 안개등 들어가 있고 일단 디자인은 이쁘죠. 그랜저 HG가 또 명차입니다. 명차. 성능 점검, 사고가 이 차는 전혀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바로 이거죠. 랜턴이 있습니다. 미세 누유는 또 하나도 없어요. 바로 이거죠, 이거. 이런 차를 사야 돼요, 이런 차를. 그리고 사이드 스텝 있고, 사이드 커튼이죠. 죄송합니다. 타이어는 교체해 드릴게요. 나머지는 그냥 뭐 하이패스랑 내비 후방 카메라 중요한 거죠. 여기 되게 중요한 겁니다. 지금 센터 컨트롤러 보시면 양방향 통풍과 열선, 전자파킹 시스템, 후석 커튼까지. 사실 평범한 옵션이지만 너무 중요한 옵션들입니다. 없어서는 정말 안 되는 그런 옵션들인 거죠. 꼭 추천드릴게요. 다음 차입니다. 그랜저 HG. 한 대만 더 볼게요. <laughs> 한 대만. 자, 모던 등급이고 15년식이고 13만 킬로, 59 안개등 들어가 있고 똑같은 그냥 검정색의 블랙 시트입니다.
나머지 뭐 특이한 거는 없지만 측후방 감지기가 추가되어 있고 메모리 시트 있고 또 2.4라서 연비는 좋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싸제로 30만원 합니다. 양방향 통풍 열선, 키 2개, 전자파킹까지는 지금 추가 옵션을 넣었어요. 자, 이 모델도 볼게요. 뒤에 판금 2개, 렌트 있음, 미세누유 없음. 나쁘지 않죠. 그래도 240이라서 연비가 좋게 탈 수 있는 장점이 있고 확실히 좀 메리트는 있습니다. 주행거리가 훨씬 더 짧은 차량이에요. 13만 킬로. 앞전의 차량보다 주행거리는 좋아요. 다음 차입니다. 이번에는 K5로 한번 넘어올게요. 중형차죠. 자, 이번 모델은 790만원 MX 등급이고 가솔린 그리고 프레스티지 등급. 16년식입니다. 14만 킬로 정도 12월 4일 날 매입을 했어요. 신규 매물이죠. 화이트 색상입니다. 자, 이 매물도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 여기 보시면 3구 안개등이 들어갑니다. 자, 성능 정보 보시면 뒤에 사고가 있긴 있어요. 이렇게 전부 다 판금 먹었죠. 큰 데미지는 여기죠. 나머지는 작은 데미지고 사고로 안 들어갑니다. 여기만 사고로 들어가요. 일단은 렌트 없고 미세누유 없고. 자, 이 차 같은 경우는 저렴한 예산에 사고가 조금 있어도 좋은 연식을 사고 싶은 차, 그런 분이 계시거든요. 그런 분에게만 추천드릴게요. 16년식이고 14만 7천 킬로, 790, 굉장히 저렴하거든요. 만약에 전혀 교환이나 사고가 없었다면 차값 자체가 거의 한 900만 원 정도에 아마 형성이 됐을 겁니다. 그래도 한 적어도 150만 원 정도는 조금 더 싸게 살 수 있는 메리트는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걸 좋아하시는 분에게만 추천드릴게요. 역시 호불호가 갈리기 때문에 서로 간에 오해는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핸들 열선, 드라이버보드, 열선 이렇게 되어 있고 내비랑 후방 카메라 기본 옵션들만 있는 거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 대만 더 볼게요. K5, 똑같은 K5는 아니고 한 세대 더 밑에 있는 K5 차량이고 이 차는 16년식이었지만 지금 소개하는 차량은 13년식입니다. 가격은 30만원 차이나요. 59,000km. 그 대신 주행거리는 이 차가 훨씬 더 짧아요. 13년식에 59,000km. 보시면 사고는 없지만 이 차도 세 군데 교환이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이렇게. 렌트 없음, 미세누유 없음. 마찬가지로 가격대가 뭐 앞전의 차량이랑, 앞전의 차량은 16년식이었잖아요. 16년식 790만원, 30만원 더 비싼 겁니다. 어떤 걸 사실 건가요? 뭐 선택은 둘 다 시세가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충분히 저는 메리트는 둘 다 괜찮아요. 둘 다. 차는 괜찮은 편이고 이 차는 통풍이 있습니다. 내비랑 뭐 후방 카메라 되어 있고, 이 차는 왜 괜찮냐면 주행거리 때문에 그렇죠. 주행거리가 59,000km는 뭐 말 다 했죠. 이거는 거의 뭐 엔진 자체가 준신차급이잖아요. 다음 차입니다.
자, 이번에는 폭스바겐의 제타. 제타 차량이 연비가 괴물 연비라서 한 18km 굉장히 잘 나옵니다. 그래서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사실 13만 킬로에 16년식입니다. 730만원. 성능 점검 보시면 면이 4%, 나머지 이렇게 판금판금 교환 이 정도 있어요. 사고는 없습니다. 사고는 안 들어갑니다. 미세누유는 없습니다. 충분히 또 메리트 있기 때문에 이 차도 추천을 드릴게요. 출퇴근하시는 분에게 정말 딱이죠. 혼자서 둘이서, 가족 패밀리카로는 좁아서 못 써요. 그냥 혼자서 둘이서 셋이서 그 정도 선은 괜찮습니다. 시트 보세요. 너무 깨끗합니다. 썬루프, 나머지는 뭐 오토라이트 기능, 후방 카메라 이 정도 옵션이 들어갑니다. 연비 때문에 타는 차기 때문에 출퇴근용으로 첫 차로 타기 괜찮아요. 그리고 수입차 입문용으로 타기도 좋습니다. 또 블루모션이라 사륜구동이에요. 눈길도 미끄러지지 않죠. 다음 차입니다. 이번에는 준중형이죠. K3. 자, K3가 워낙 유명한 준중형이고 또 출퇴근하실 때 정말 좋죠. 또 국산차 입문용으로 타기가 좋아요. 이 차는. 자, 790만원, 8만 킬로밖에 안 탔어요. 14년식. 자, 그리고 사고 없음. 렌트도 없음. 미세누유도 없음. 어제 매입했습니다. 어제 신규로 가셨기 때문에 가격 정말 싸게 깎았거든요. 그래서 가격도 저희가 싸게 판매하고 있죠. 전동 시트 있죠? 여기 좀 약간 좀, 뭐랄까, 먼지가 좀 있습니다. 아직 상품화 안 끝났어요. 상품화가 오늘 끝날 줄 알았는데 화요일날 끝납니다. 다음 주 화요일날. 그래도 추천드릴게요. 가죽 보세요. 너무 사용감이 많이 없죠. 굉장히 잘 탔습니다. 아마 체중이 조금 많이 체중이 안 나가시는 분이 탄 것 같아요. 시트가 눌림이 없어요. 여기 보시면 또 옵션들, 에코시스템, 조명 조절, 핸들 열선, 미끄럼 방지. 나머지는 트레드 80% 남았죠. 썬루프도 있어요. 썬루프도. 그리고 뭐 이렇게 열선 시트 간단한 옵션들, 룸미러, 그 다음에 내비 후방 카메라, 크루즈 컨트롤 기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충분히 메리트 있다고 생각해요. 더군다나 1인 신조 차량이라서 아주 메리트가 넘치죠. 무조건이죠. 1순위. 다음 차입니다. 혹시라도 중형차, 정숙성을 원하신다면 중형차 입문용으로 LF 소나타를 추천드리고 싶네요. 입문용으로 799만원, 11만 킬로에 15년식, 어제 매입한 차량. 상품화는 벌써 끝났어요. 깨끗합니다. 시트가 너무 깨끗하죠. 나머지 내비 후방 카메라, 그냥 기본 옵션만 있기 때문에 뭐 특별한 옵션은 없어요. 내비랑 후방 카메라만 있는 거예요. 이렇게 오토라이트 기능까지 있고요.
자, 입문용으로 추천드릴게요. 충분히 괜찮습니다. 다음 차입니다. 이번에는 또 수입차죠. 링컨. 미국에서는 정말 인기가 많은데 한국에서는 그닥 인기는 많이 없지만 링컨 매니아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분들에게만 추천을 드릴게요. 워낙 또 힘도 세고 또 연비도 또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 이 차가 배기량이 크거든요. 700만 원이고 15년식에 13만 킬로. 배기량이 3.5입니다. 출력 자체가 밟으면 제로백이 8초예요. 잘 나갑니다. 그래서 그래요. 그래서 연비가 안 좋게 느껴지는 거지 사실상 출력 때문에 그렇습니다. 힘은 좋은 거죠. 버튼 시동과 메모리 시트. 신차값 자체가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현재 많이 폭락했죠. 사실 700만 원이면 신차값 대비 신차는 거의 5천 넘잖아요. 신차값 대비 거의 다 폭락했죠. 더 이상 떨어질 가격이 없어요. 뒷좌석 열선입니다. 시트는 굉장히 고급지기 때문에 한번 앉아보시면 또 많이 푹신할 거예요. 나머지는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이 차를 같이 한번 수입차 입문용으로 타셨으면 좋겠어요. 사고 없음, 교환 하나, 미세누유 없음. 일단 수입차라서 미세누유 없는 것으로 구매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국산차는 다르게. 왜냐면 최대한 수리를 안 하셔야 되니까 최대한 경정비를 안 하려면 수입차는 미세누유 정말 한 개도 없는 걸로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국산차는 다르죠. 한 개 정도 있어도 돼요. 수리비 자체가 별로 안 나옵니다. 국산차는. 다음 차입니다. 티볼리 에어 모델이고 이 차는 지금 신규 매물이죠. 가져온 지 얼마 안 됐습니다. 12월 2일 날 매입을 했어요. 에어라서 뒤에가 넓어요. 짐칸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패밀리카로도 많이 사용하고 계시고 그런 장점이 있어요. 면 2% 경유차죠. 사고 없음, 미세누유 없음, 바로 이겁니다. 이런 차를 사야 돼요. 이런 차를. 전부 다 이제 상품화가 끝난 상태이고 후방 카메라 화질 너무 좋아요. 이렇게 블랙박스 있고 기본적인 이제 옵션만 있는 거예요. 열선 시트 좌우에 있고 나머지 썬루프는 추가 옵션 하나 되어 있고 패밀리카로 이 차를 추천을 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추천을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정말 다양한 차량들 많이 많이 소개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